있다, 있다, 있다. 왔다. 바로 왔다.
Zombie Apocalypse.
예, 오늘 미조로 도보 가려고 왔어요. 저 넘어가야 되거든요. 예, 저리 가시죠. <laughs> 예, 도착했습니다. 아유, 에보 걸어 들어왔더만은 많이 덥네요. 아, 바람이 많이 부네. 오후에는 바람이 잔다고 하니까 나중에는 괜찮을 겁니다. 여기는 미조, 미조입니다. 미조 다파 개파입니다. 뭐 영상 보시면은 어디신지 아시겠죠? 예. 저 베테랑 낮은 저곳에서 이렇게 걸어왔어요. 엄청 더워요. 힘듭니다. <laughs> 그리고 여기는 물이 차면은 못 들어옵니다. 저 산 위로 저렇게 해가지고 걸어와야 돼. 조금 위험하죠. 예. 요즘 시기는 엄청 힘든 시기입니다. 예. 뭐 한 마리 잡기도 힘들지만은 입질 한번 받는 것도 <laughs> 어려운 시기입니다. 예. 어쨌든 여기서 또 낚시 하루 즐겨 보겠습니다. 예. 예. 세팅 다 했습니다. 오늘 물이 많이 차는 날이라 조금 불안하긴 불안한데 제가 지나가면은 물이 조금씩 올라올 것 같아요. 제 채비는 똑같습니다. 예. 오늘도 3호띠에 3호 수중띠 따라서 목줄 한 4m 주고 봉돌 없이 그렇게 낚시할 겁니다. 그리고 여기는 한 수심이 한 10m 정도 나와요. 뭐 오늘은 재봤는데 다시 한번 재봤는데 한 10m 그 정도 주면 될 것 같아요. 조금 지금 물이 많이 차가 있기 때문에 조금 빠지면은 수심을 좀 줄이고, 예, 거의 만조 지금 뭐 한 2시간 전이거든요. 예, 지금 한 수심이 한 10m 정도 나옵니다. 오늘은 미끼를 드릴 하고 갱단 게 들고 왔어요. 게를 몇 마리 못 잡았는데 그래도 뭐 게 없으면은 갱단 가지고 우선 드릴로 한번 해 보겠습니다.
고기다, 고기. 그러니까. 아, 것 같은데. 뭐야? 뭐야? 아하. 하하. 야, 이거 왜 노노? 아, 참. 채비 해서 하는데, 예, 물고 있었어요. 산돔이네요. 그래도 첫 캐스팅에, 예, 한 마리 했습니다. <laughs> 물이 뻗어나가는 게 아니고 앞으로 당겨져 오면서, 예, 나로 갑니다. 그래서 조금 낚시하기가 번거로워요. 이거는 미끌림 발생이 되면은 바로 강타가 되더라고요. 자, 잘 씹었네. 이게 아닙니다. 참돔이네. <laughs> 한 마리 했습니다. 참돔 한 마리 했습니다.
예, 여기 있다가는 오늘 하루 종일 낚시 못할 것 같습니다. 바람도 많이 불고 무엇보다도 물이 엄청 빨라졌어요. 오후 내내 날물인데 아마 날물 내내 빠를 것 같아요. 이동하겠습니다. 있다, 있다, 있다. 왔다. 마리 왔다. 마리 왔다. 시야를 가는데. 뭐냐. 아하. 그래, 바꿨다. 네. 또 참돔 한 마리 나왔네요. 회수하겠습니다.